매일 아침 뜨거운 물로 얼굴을 씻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이 습관만으로도 여러분 얼굴의 기미와 검버섯이 점점 더 짙어지고 있어요. 색소가 심하게 퍼진 분들 대부분이 이 습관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분들 모두 본인이 잘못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셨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얼굴에 생기는 기미나 검버섯은 결국 비싼 관리나 시술 말고는 답이 없다고 믿고 계시더군요. 그래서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다며 그냥 체념하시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저는 이십삼 년 동안 색소 침착과 피부 노화를 연구해온 윤태범 박사입니다. 대학에서 피부 생화학을 전공하고 나서 지금까지 색소가 왜 생기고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옅어지는지만 파고들었습니다. 수많은 사례를 보면서 깨달은 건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했던 변화의 대부분은 관리 방법 하나만 바꿔도 충분히 달라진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팔십 세가 넘으신 분도 제대로 된 습관만 들이시면 몇 주 만에 얼굴 톤이 밝아지는 걸 제 눈으로 직접 봤습니다. 나이는 핑계가 아니었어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만 실천해도 얼굴 톤이 한 단계 환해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거울 볼 때마다 한숨 나오던 분들이 한 달 뒤에는 자신감 있게 웃으며 사진 찍는 모습을 너무 많이 봤거든요. 여러분도 충분히 그렇게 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까지 뜨거운 물로 세안하고 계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얼마 전에 육십팔 세 박정임님을 만났습니다. 며느리 생일을 맞아온 가족이 사진을 찍었는데 사진 속 본인 얼굴만 유독 거무죽죽하게 떠 보였다고 하시더군요. 다른 가족들은 다 밝고 환하게 나왔는데 본인만 마치 그림자가 진 것처럼 어둡게 나온 거예요. 그날 저녁에 거울을 들여다보며 한참 동안 마음이 무너져서 눈물이 났다고 하셨습니다. 예전엔 친구들 만나러 나가는 것도 좋아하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자신감이 떨어져 모임도 줄이고 외출도 꺼리게 되셨다고 하셨어요. 화장을 해도 가려지지 않고 오히려 화장이 들뜨면서 더 지저분해 보이는 것 같아서 차라리 집에만 계시게 됐다는 겁니다. 손주들이 할머니 사진 찍자고 하면 슬며시 뒤로 빠지시고 가족 행사도 피하게 되셨대요. 결국 딸이 너무 걱정돼서 제게 모시고 오신 경우였습니다. 생활 습관을 들어보니 문제는 거창한 게 아니었습니다. 뜨거운 물로 얼굴을 문질러 씻고 겨울엔 춥다는 이유로 자외선 차단제를 거의 바르지 않고 건조한 날에도 귀찮다며 보습을 자주 거르셨더군요. 세 가지 모두 색소를 짙게 만드는 대표적인 습관들이었어요. 그분은 이게 문제인 줄도 모르셨습니다.
오히려 뜨거운 물로 씻어야 깨끗해진다고 믿고 계셨고, 겨울엔 햇빛이 약해서 괜찮다고 생각하셨던 거죠. 그런데 이 습관들을 아주 조금만 바꿨는데도 불과 한 달 만에 얼굴 톤이 확 달라졌습니다. 이 주쯤 지나니까 거울 보실 때 표정이 달라지시더라고요. 한 달 뒤에는 손주한테 먼저 사진 찍자고 하시더래요. 이렇게 바뀌는 걸 곁에서 지켜보면서 저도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흐름을 자세히 알아야 같은 변화가 여러분께도 찾아옵니다. 단순히 이론만 아는 게 아니라 실제로 어떤 순서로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 정확히 아셔야 해요. 그래야 시행착오 없이 바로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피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지금 이야기 나누는 과정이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영상도 천천히 끝까지 들으시면 어떤 부분을 먼저 손보면 좋을지 감이 확 잡히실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 일상에서 색이 더 짙어지게 만드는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따뜻한 물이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뜨거운 물은 얼굴의 보호막을 약하게 만들어서 색소가 더 쉽게 올라오게 만듭니다. 우리 피부 표면에는 아주 얇은 보호층이 있는데요. 이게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뜨거운 물은 이 보호층을 빠르게 녹여버리거든요. 한국 생리학 연구 자료에서도 온도가 높을수록 피부 보호층이 빠르게 무너진다는 결과가 발표된 바 있어요. 실험에서 사십 도 이상의 물로 세안했을 때와 미지근한 물로 세안했을 때를 비교했더니 뜨거운 물 그룹은 보호층 손상이 세 배 이상 높았다고 합니다. 보호층이 약해지면 색소 세포가 자극을 더 많이 받아서 색소를 더 많이 만들어내게 됩니다. 제가 만났던 육십구 세 박송영 님도 늘 뜨끈한 물로 얼굴을 씻다가 볼과 이마까지 색이 퍼져 걱정하셨던 경우였습니다. 처음엔 뺨에만 조금 있던 기미가 점점 번지더니 나중엔 이마 전체까지 퍼진 거예요. 본인은 깨끗이 씻으려고 뜨거운 물을 쓴 건데 오히려 역효과가 난 거죠. 물 온도만 바꿨는데도 더 이상 번지지 않고 기존 색소도 조금씩 옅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손등에 닿았을 때 따뜻함이 살짝 느껴지는 정도, 즉 미지근한 온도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대략 삼십 도에서 삼십오 도 정도가 적당해요. 손등에 대봤을 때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고 편안한 느낌이 드는 온도입니다. 이 온도가 피부에 가장 자극이 적고 보호층도 지켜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문지르며 씻으면 손상돼서 오히려 더 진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미지근한 물을 써도 세게 문지르면 마찰로 인한 자극이 생겨요. 손바닥으로 부드럽게 물을 적시듯이 씻으시는 게 좋습니다. 수건으로 닦을 때도 비비지 말고 가볍게 눌러서 물기만 흡수하세요. 여러분은 세안 온도 어떻게 맞추고 계신가요? 겨울철 자외선 차단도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날씨가 추우면 자외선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게 정말 큰 오해입니다. 계절과 상관없이 자외선은 색소를 짙게 만듭니다. 오히려 겨울에는 눈에 반사된 자외선까지 더해져서 더 위험할 수도 있어요. 국내 피부 노화 연구소 발표에 따르면 흐린 날에도 자외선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그대로 도달한다고 하더군요. 구름이 자외선을 완전히 막아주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맑은 날에 칠십 퍼센트면 여전히 색소를 만들기엔 충분한 양이에요. 더구나 실내에 있어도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자외선이 있습니다. 유리는 자외선 중 일부만 차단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통과시키거든요. 칠십이 세 정지숙님은 겨울엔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지 않다가 봄이 되면 갑자기 기미가 확 올라오곤 했습니다. 매년 같은 패턴이 반복됐대요. 겨울 동안 조금씩 쌓인 자극이 봄에 한꺼번에 드러나는 거죠. 계속 자외선에 노출되면 색소 세포가 점점 예민해져서 나중엔 적은 자극에도 색소를 많이 만들게 됩니다. 아침 세안 후 바로 바르고 외출이 길면 중간에 한 번 더 덧발라 주시면 됩니다. 자외선 차단제는 시간이 지나면 효과가 떨어지니까 두 시간에서 세 시간마다 덧바르는 게 이상적이에요. 외출하실 때는 작은 용기에 덜어서 가지고 다니시면 편합니다. 특히 실내에서도 창가에 오래 앉으시는 분은 반드시 사용해야 해요. 창가에서 책 읽거나 티비 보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런데 그 시간 동안 계속 자외선을 받고 계신 겁니다. 한쪽 얼굴만 유독 기미가 많은 분들 보면 대부분 창가 쪽으로 앉는 습관이 있으세요. 혹시 겨울에는 생략하고 계시진 않나요? 각질 제거를 너무 자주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각질을 지나치게 벗겨내면 오히려 색소를 더 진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많은 분들이 각질이 쌓이면 피부가 칙칙해진다고 생각하셔서 열심히 벗겨내시는데 너무 자주 하면 역효과입니다. 각질층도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국가피부생화학 연구팀에서도 반복적인 마찰은 색소 세포 활동을 높인다고 밝혔습니다. 피부는 자극을 받으면 자신을 지키려고 색소를 더 많이 만들어요. 마치 자외선을 받으면 멜라닌을 만드는 것처럼요. 각질 제거도 일종의 물리적 자극이기 때문에 너무 자주 하면 방어 기제로 색소가 증가합니다.
육십오 세 윤선자님은 스크럽을 매일 하다가 오히려 칙칙함이 심해진 경우였어요. 깨끗해지려고 한 건데 완전히 반대 결과가 나온 거죠. 뺨이 빨갛게 달아오르고 따가운데도 각질을 벗겨야 한다고 생각하셔서 계속 하셨대요. 나중엔 얼굴 전체가 민감해지고 색소까지 짙어졌습니다. 주 일 회 정도 부드럽게 관리하는 방식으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그것도 강하게 문지르는 게 아니라 가볍게 쓸어내듯이 하셔야 해요. 스크럽 제품을 사용하실 때는 입자가 아주 작고 부드러운 제품을 선택하세요. 손가락 끝으로 살살 마사지하듯 하시고 절대 힘을 주지 마세요. 스크럽 입자가 큰 제품은 색소 자극을 유발할 수 있으니 피하시는 게 좋고요. 제품 설명을 보시면 입자 크기가 나와 있는데 마이크로 단위의 작은 입자로 된 제품이 안전합니다. 천연 재료로 만든 부드러운 제품도 좋아요. 여러분은 각질 제거 얼마나 자주 하고 계신가요? 보습을 충분히 하지 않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건조한 피부는 빛을 고르지 않게 반사해서 더 칙칙해 보이게 만듭니다. 수분이 충분한 피부는 빛을 고르게 반사해서 밝고 맑아 보이는데 건조하면 울퉁불퉁해져서 빛이 산란되거든요. 그러면 같은 색소라도 더 어둡고 탁하게 보입니다. 해외 보습 실험에서도 수분이 부족한 피부는 색이 더 탁하게 보인다는 결과가 보고됐어요. 실험 참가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은 보습을 충분히 하고 다른 그룹은 최소한만 하게 했더니 보습을 안 한 그룹이 색이 더 칙칙하고 불규칙해 보였다고 합니다. 색소 자체는 비슷한데 보이는 모습이 다른 거죠. 칠십일 세 송분이님은 보습을 빼먹다가 이마 전체가 건조해져서 색이 얼룩처럼 보였던 적이 있습니다. 특히 겨울에 난방 때문에 실내가 건조한데도 보습을 안 하셨대요. 끈적이는 게 싫어서 여름에만 바르셨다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건조할 때일수록 보습이 더 중요합니다. 세안 후 삼 분 안에 보습제를 사용해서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막아주시면 됩니다. 세안하고 나면 피부 표면의 수분이 빠르게 증발하거든요. 그 전에 보습제로 막아줘야 합니다. 삼 분이 지나면 이미 많이 날아간 상태라 효과가 떨어져요. 번들거림 때문에 보습을 줄이시면 상황이 더 악화되니까 그 점 꼭 기억하세요. 번들거리는 건 유분이 많아서가 아니라 수분이 부족해서 피부가 유분을 더 많이 분비하는 거예요. 보습을 하면 오히려 번들거림이 줄어듭니다. 혹시 하루 보습 횟수를 줄이고 계시진 않나요? 단백질 섭취가 부족한 것도 색소와 관련이 있습니다. 피부는 단백질로 만들어지는데 부족하면 탄력과 색이 모두 흐려집니다.
피부 세포를 새로 만들고 회복하는데 단백질이 필수거든요. 단백질이 부족하면 피부 재생이 느려지고 색소도 제대로 배출되지 않습니다. 국내 영양학 자료에서도 단백질 섭취량이 피부 회복 속도에 직접적 영향을 준다고 발표되었어요. 하루 단백질 권장량을 채운 그룹과 부족한 그룹을 비교했더니 충분히 먹은 그룹이 피부 회복이 두 배 빠르고 색소 침착도 덜했다고 합니다. 단백질은 피부의 재료이자 회복 에너지원입니다. 칠십오 세 이정배님은 단백질을 거의 드시지 않다가 볼의 푸석함이 심해졌던 경우였습니다. 식사량 자체가 적으셨는데 특히 고기나 콩류를 거의 안 드셨대요. 나이 들면 소화가 안 된다고 피하신 거죠. 그런데 단백질을 안 드시니까 피부만 문제가 아니라 근육도 빠지고 전체적으로 기력이 떨어지셨어요. 두부 한 모, 달걀 한 개 정도를 하루에 꾸준히 챙겨주시면 됩니다. 고기가 부담스러우면 두부나 달걀이 좋아요. 소화도 잘 되고 부담 없습니다. 하루에 두부 반 모와 달걀 한 개면 기본 필요량은 채우실 수 있어요. 너무 적게 먹어도 지나치게 많이 먹어도 좋지 않으니 적당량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단백질 식단을 얼마나 챙기고 계신가요? 수분 섭취도 얼굴 색과 직접 연결됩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얼굴이 칙칙해지고 화장이 뜨는 느낌이 들죠. 몸에 수분이 부족하면 피부에도 수분이 안 가요. 우리 몸은 중요한 장기부터 수분을 공급하니까 피부는 나중순위입니다. 그래서 물을 안 마시면 피부가 제일 먼저 건조해집니다. 해외 수분 실험에서는 반복적으로 수분이 부족할 때 색이 더 불규칙해진다고 밝혀졌습니다. 매일 충분히 물을 마신 그룹과 부족하게 마신 그룹을 한 달 동안 관찰했더니 수분이 부족한 그룹은 피부톤이 불균일해지고 색소가 더 눈에 띄었대요. 육십팔 세 김성호님은 물을 거의 마시지 않다가 눈밑이 음영처럼 어두워진 적이 있습니다. 물 대신 커피나 차만 드셨는데 카페인은 오히려 수분을 빼앗아 가거든요. 눈 밑 피부가 얇아서 수분 부족이 제일 먼저 드러나는데 계속 물을 안 드시니까 점점 어두워진 거예요. 아침에 한 컵, 식사 전 한 컵씩 자연스럽게 채워주시면 되는데 한 번에 몰아 마시면 흡수가 떨어지니까 조금씩 나눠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면 그냥 소변으로 빠져나가요. 조금씩 자주 마셔야 몸에서 제대로 흡수합니다. 컵에 물을 받아놓고 수시로 한 모금씩 드세요. 여러분은 하루 물 섭취량 충분히 드시나요? 이제 본격적으로 색을 옅어지게 만드는 실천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천연팩을 꾸준히 활용하시는 것부터 시작해 볼까요? 부드러운 성분은 자극 없이 색을 자연스럽게 완화시켜 줍니다.
화학 성분이 들어간 제품은 당장은 효과가 빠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피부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천연 재료는 느리지만 안전하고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주 일 회에서 이 회 정도 들기름 팩, 들깨가루 팩, 알로에 팩을 번갈아 사용하시면 좋은데요. 너무 자주 하시면 오히려 민감해질 수 있으니 적당한 간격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매일 하시면 피부가 쉴 시간이 없어요. 피부도 회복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들기름 팩을 추천하는데 자연스럽게 색이 옅어지는 효과를 많이 보셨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들기름에는 피부 진정 성분이 풍부해서 색소 자극을 줄여주고 보습도 해줍니다. 얼굴에 얇게 펴 바르고 십오 분 정도 두었다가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씻어내시면 됩니다. 들깨가루 팩도 좋아요. 들깨가루를 우유나 요구르트에 개어서 얼굴에 바르면 각질도 부드럽게 제거하면서 색소도 완화됩니다. 천연 스크럽 효과가 있는데 자극은 적어요. 알로에 팩은 진정 효과가 뛰어나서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팩을 가장 자주 사용하시나요? 아침마다 비타민씨를 챙기는 습관도 정말 중요합니다. 비타민씨는 색을 만드는 흐름 자체를 차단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색소가 만들어지는 과정에는 여러 단계가 있는데 비타민씨는 그 과정을 중간에 끊어버립니다. 그래서 새로운 색소가 생기는 걸 막아주죠. 키위 한 개나 파프리카 반 개만으로도 충분한 양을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키위는 비타민씨가 정말 풍부해요. 오렌지보다 더 많습니다. 파프리카는 특히 빨간색이 비타민씨가 많고요. 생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은데 요리하면 비타민씨가 파괴되거든요. 다만 속이 약하신 분들은 공복에 드시면 불편할 수 있으니 식사와 함께 드시는 게 좋아요. 비타민씨는 산성이라 공복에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 직후에 드시면 흡수도 잘 되고 속도 편하세요. 단백질 기반 식단을 만드는 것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단백질은 피부의 기초 재료라고 할 수 있거든요. 피부는 콜라겐이라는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는데 단백질을 충분히 먹어야 새로운 콜라겐이 만들어집니다. 콜라겐이 풍부하면 피부가 탱탱하고 색도 맑아 보여요. 두부, 달걀, 콩류를 식사에 자연스럽게 넣어주시면 되는데 하루 필요량보다 지나치게 많이 드시면 오히려 몸에 무리가 올 수 있으니 적당량을 지키시는 게 좋습니다.
단백질도 과하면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적당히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단백질이 부족해지기 쉬우니까 의식적으로 챙기셔야 해요. 나이 들면 식욕이 떨어지고 고기 같은 걸 잘 안 드시게 되잖아요. 그래서 더 신경 써서 두부나 콩이라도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 매끼 단백질 반찬 한 가지씩은 꼭 올리세요. 오늘 드신 단백질은 어떤 음식이었나요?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습관도 색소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는 색을 짙게 만드는 호르몬을 증가시키거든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게 색소 세포를 자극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가 심하면 얼굴색이 칙칙해지고 기미도 진해져요. 억누르는 방식으로 참기만 하시면 오히려 더 악화될 수 있어요. 스트레스는 표현하고 풀어야 합니다. 억지로 참으면 몸 안에 쌓여서 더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산책이나 취미 활동 등으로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시간을 마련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만났던 분들 중에는 매일 삼십 분씩 동네 한 바퀴 도는 것만으로도 얼굴에 생기가 돌아왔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걷기 운동은 스트레스 해소에 정말 좋아요. 햇빛도 쬐고 몸도 움직이고 생각도 정리되니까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밤 열한 시 이전에 주무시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밤 열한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가 피부 회복의 핵심 시간이거든요. 이 시간에 성장 호르몬이 가장 많이 나와서 피부 세포를 재생하고 손상을 회복합니다. 이 시간을 놓치면 피부 회복이 제대로 안 돼요. 늦잠으로 보충하시는 방식은 효과가 떨어집니다. 낮에 자는 건 밤에 자는 것만큼 회복이 안 됩니다. 우리 몸은 밤에 자도록 설계돼 있어서 낮에는 깊은 수면을 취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밤에 일찍 자는 게 제일 좋습니다. 수면 환경을 어둡고 조용하게 만들어서 일찍 잠드는 흐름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방을 완전히 어둡게 하시고 소음도 차단하세요. 티비나 휴대폰은 자기 전에 끄시고요. 블루라이트가 수면을 방해합니다. 여러분은 보통 몇 시에 주무시나요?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마무리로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저는 색소가 짙어지는 잘못된 상식과 올바른 관리 방법을 비교해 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미나 검버섯은 나이가 들면 당연히 생긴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생활 속 사소한 선택들이 색을 만들기도 하고 반대로 지우기도 합니다.
나이보다 습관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뜨거운 물 세안, 자외선 차단을 소홀히 하는 습관, 과한 각질 제거처럼 잘못된 방식은 색을 더 진하게 만듭니다. 이런 습관들은 당장은 문제가 안 보여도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색소를 짙게 만들어요. 마치 물방울이 돌을 뚫듯이 매일 조금씩 쌓이는 겁니다. 반대로 천연팩과 보습, 비타민씨, 단백질 섭취, 충분한 수분과 수면 같은 기본적인 관리만으로도 색은 충분히 옅어질 수 있어요. 특별한 시술이나 비싼 제품 없이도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하고 말면 소용없어요. 매일 조금씩 실천하는 게 핵심입니다. 잘못 관리하면 색이 깊게 자리 잡아서 시간이 지날수록 더 고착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몇 주만 해도 얼굴 톤이 한 단계 밝아지고 자신감이 돌아오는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박정임님처럼 거울 보는 것조차 괴로웠던 분도 한 달 만에 확 달라진 모습으로 웃으면서 사진 찍는 걸 즐기게 되셨잖아요. 가족 사진 찍을 때 뒤로 빠지셨던 분이 이제는 제일 앞에 서신대요. 손주가 할머니 예쁘다고 하니까 얼마나 좋으시던지요. 이런 변화는 특별한 시술이나 비싼 제품 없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습관만 바꾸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 중 단 하나만 선택하셔도 됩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아침에 미지근한 물 세안 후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바르는 것부터 시작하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이 한 가지가 색을 막는 가장 확실한 출발점이에요. 왜 이 두 가지냐면 뜨거운 물은 보호막을 파괴해서 색소가 쉽게 생기게 만들고 자외선은 직접적으로 색소를 만들어내거든요. 이 두 가지만 막아도 새로운 색소가 생기는 속도를 확 줄일 수 있습니다. 기존 색소는 천천히 옅어지는데 새로운 색소가 안 생기니까 전체적으로 밝아지는 거예요. 한 달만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거울 속 여러분 얼굴이 한 톤 밝아진 걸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처음 일주일은 변화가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주쯤 지나면 아침에 거울 보실 때 뭔가 다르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한 달 지나면 확실히 밝아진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색소가 다시 생기지 않도록 하는 생활 루틴을 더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시간대별로 어떻게 관리하시면 되는지, 계절마다 달라지는 관리 포인트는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봄, 여름, 가을, 겨울 각 계절마다 주의할 점이 다르거든요. 여러분은 오늘 내용 중 어떤 부분이 가장 도움이 되셨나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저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